그건 나나 하는 거야, 나나.
진짜 빠르다.
그건 나나 하는 거야. 이게 잣나무야.
아, 어.
숲을 가고 나니까 정신까지 더. 준영아, 또 찍는 거야?
네.
아, 그거는 오늘은 그건 준영이 장난감이야.
이거 얼마 정도가요?
뭐
시간이.
한 20분에 30분 정도 찍으니까 중간중간에 좋은 데서만 찍어.
아, 그래, 잘라야 돼요. 아, 배터리가.
어. 그렇다고 해서 막 10초, 20초 찍을 필요는 없고 한 보통 한 3분, 3분 단위 정도로 찍으면 좋아.
아, 3분.
3분이면 꽤 길다. 너 숨 참고 1분, 2분 있어봐. <laughs> 짧은 시간 아니야.
20분에 이거 다 꺼지는 거야.
자, 알았어, 알았어. 안 돌려. 진짜 안 돌려. 자, 여기서 하나, 수환이가 밀어.
어?
이거 밀어. 아니야, 어떻게 하는지 몰라. 하나, 둘.
아, 후반에 잘해줘야 돼. 어? 나무 끝까지 돌아. 나무 끝까지. 돌아가. 거꾸로 하면 화상이 돌아가. <laughs> 오, 멋있다. 우리 이제 나이 먹어서 이런 데가 좋아. 놀이기구 별로 안 좋아. 나무 나오게.
내가 쳤어. 호박이 아니라. 나야.
나무가 너무 징그러웠어.
나무는 거기 1번은 나무에 손가락이 달렸었어.
저쪽으로 들어가는 길도 있었어. 우리 계속 이 길로 가는 거야?
응.
이거는 아까
절로 가면
길이 잣 같은데? <laughs>
길이 좀 그렇다.
어? 길이 잣 같아. <laughs>
여기는 이걸 안 깔아놨구나. 돌로 깔아놨네.
아, 그거 있어. 아유, 어, 자빠질 뻔했네.
미끄러워.
잣 빠질 뻔했어.
자빠질 뻔했네.
아이고. 어, 여기 봐. 진짜 잣 같다. <laughs> 이 길이 왜 이래?
여기 뭐 차가 올라갔나?
아이.
이쪽으로 와라, 이쪽으로.
에이, 잣 같은 길. 빨리 와.
아, 여기는 뭐야,
조심해.
여기 뭐, 나무가 그 일본에서 봤었던 그런 나무들.
이게.
근데 일본의 나무는 그 나무가 아니야. 일본은 소나무가 아니야.
엄마 물 좀 줘.
편백나무.
이거 그거다.
맞아.
아, 이게 산속에 오니까 습하다, 그지? 숨쉬기가 편하네.
아, 여기 한번 말려.
아, 여기서? 그래.
나무 걸리지 않아?
좋아. 자, 빠이빠이 갑니다. 여기까지야.
안녕, 멀리.
멀리. 높으면 나무에 걸린다.
나무 없어.
아, 아예 그 위로?
오, 멋있다.
아예 그 위로?
우와, 와, 이거 봐, 와, 와. 오.
아, 멋있다.
우와, 멋지다.
<laughs> 우와.
우와,
숲 안에 있어.
오, 멋지네.
우와, 숲을 찍어.
아빠가 이거를 키고 팬덤을 타고 가는 게 꿈이야. <laughs>
자, 올라가 이제.
그림이다, 그림.
너무 높다.
그림이에요.
어? 그림이다, 그지?
아니야, 높아야 돼. 여기 나무가 높아서 걸려.
올라가.
그래? 아빠
가, 이제.
이렇게 해서
나 보여? 아빠 나
어, 가.
쫓아오래.
보여?
어?
안 보여.
우리 아빠
알아요?
가.
너 빨리 높이 올라가.
어.
아빠 운전 좀 연습. 자신 이렇게 생겼다고.
와, 여기. 어? 거기 서 있어.
아빠 거미. 거미 조심해.
본인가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본인.
아니, 거미가 조심해. 아빠 뒤에 나무 있어, 조심해.
어.
찍고 있지?
어.
다 왔는데, 녹화 못해.
아, 여기 누가 날아가.
떨어져 있어, 우리가 지금. 준영이하고 엄마하고.
너무 떨어져 있어. 앞에가 너무 빨리 가.
어, 가. 가, 건너가. 출렁다리가 드디어 나왔다.
출렁다리.
여기 저기다.
저기다!
아빠 위에 나무.
어. 나무에 걸리지 마. 걸리면 혼내.
나무 걸리겠다.
걸릴 것 같아.
걸리겠다.
그만, 그만.
도망가.
그만, 왜 저렇게 불빛이 나냐?
그만 가래.
아니구나. 오니라, 오니라.
자, 저로 가, 이제.
응. 얘는 운전하면서 가겠다고?
어?
어?
엄마 물 미끄럽다. 여기 돌 조심해.
어. 오빠가 여기 운전하면서 가겠대.
진짜?
어.
아빠 여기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아빠 여기는 안 돼.
여기서 수영장 가봐.
어. 저기 나오고 가자.
그래. 저거 영상 또 촬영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못 말려요.
아, 왜 자꾸 어디 가? 그만 내려.
자, 가입시다.
아빠 일로 갈 건데?
응, 알았어요. 소환이가 잡아.
두 분도 나오고 하나 잡아.
엄마 힘 있으면 아빠가 멈춰.
아, 시원해.
힘 있으면 된다니까.
이렇게 잡는데 순간 날개 차일까봐 엄청 무섭네.
하나, 둘, 후.
여기 출렁다리야.
아니, 출렁거리면
아니야, 가야지.
제2의 드론. 우와. <laughs> 우와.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이, 아유, 저 왼승이죠.
야, 그만 뛰어! 야, 뛰지 마!
아우, 무서워.
뛰지 마!
아우, 정말 저. 야. 어.
야, 하지 마!
조심해야 돼.
우리 한 번 더.
어디 있네? 인천대공원.
아, 맞아. 관모산에 이거 있잖아.
짧은 거.
짧은 거.
건너사? 어?
거기도 있어.
인천대공원.
인천대공원.
<laughs> 재밌다. 아주 재밌네.
물.
재밌지?
어. 우리 여기다 텐트 칠 걸 그랬다. <laughs> 어?
<laughs> 저 뛰지 마시라고 적혀있네.
어?
그래.
끊어줄 수 있어.
괜찮아, 안 끊어져.
아이고, 참. 시방.
산속에서 노니까 좋다.
아, 힘들다.
<laughs> 우리 소환이 땀.
아, 힘들어.
어?
힘들어.
공기가 아주 대박이에요.
아,
우리 소환이가 좋아하는 거 이건 돼. 이거는 돼, 이거. <laughs> 이제 위로 올라가, 어디로 가?
맞아. 저 위에 길은 뭐야?
위로 올라가면 이제 북한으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 일로 가?
이북으로 가는 거야.
위로 가볼까?
그래?
밑에 길 너무 안 좋다.
그지? 저기 깔아놨는데? 근데 이거 깔아놓은 데는 사람이 갔다는 거 아니야.
가라는 거지. <laughs> 같은 거라 가라는 거지.
이 숲에 우리밖에 없는 것 같아. 어씨, 그치? 엄마 솔방울이 다 열려 이렇게 벌어져 놓으면 안 돼.
자, 우리 넓은 데 가서 rabbit 한번 해야 돼, rabbit. <laughs>
요즘은 이 고파 여기다 깔아놔서 다니기가 좋아.
오른쪽.
사람들 가고 있다, 이쪽에 지금.
응.
<laughs> 어디 액션 캠? 휴무야?
이게
어, 나만 찍고 있어.
20분짜리밖에 안 된다 그래가지고.
아이, 괜찮.
아, 한시병 나올 것 같아.
자, 드론이 한번 더 날리자. 일로 와. 스톱. 이번엔 소환이가.
이끼가 다 꼈다, 이끼가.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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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끼가 다 꼈다, 야.
자, 소환이가.
바빠 드론이 지금.
자, 하나, 둘.
줄게. 힘들어. 나 드론 60이야. 그럼 환갑 지났단 말이야. 아, 아빠. <laughs> 이러면 그만 들어와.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그만 와.
오, 여기 너무 이쁘다.
자,
안 보여.
이제 받아. 엄마 받아.
그만 와.
휴. <laughs> 자, 소환아.
야,
뱃속에 있는 전 다 꺼내. 여기서 먹고 가게. 얼른.
좋다.
전도 꺼내고, 아이스크림도 꺼내고.
여기 잠깐 앉을까?
그래? 아, 여기서 우리 할 거 있어. <laughs> 어?
또? 돌려?
아니, 돌리는 거 말고.
또 돌려?
돌리는 거 말고 있어.
시작!
시작.
시시시시시시 시작!
엄마 춤춰야지, 엄마. 그만해, 그만해.
소환이 이거 엄마 물
요거 남은 거 나눠 먹어야 돼. <laughs> 준영이 이걸? 지금 준영이는 다 적응이 안 돼. 진짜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거 이것도 엄마 보잖아. 얼마나 근데 그거 이만큼 이제 나중에 젓가락
아, 바람이 잘. 아, 정화 아유 저.
아, 낙차만 나는 거지.
여기 핸드폰 잘 터지겠는데, 소리야? 여기 옆에
여기 중계탑.
중계차?
중계탑.
아, 요 위로 올라가면 이제 다리 내려와서 이렇게 이제 화전묘만
아, 힐링센터 이 아래로 내려가려는데? 이건 뭐야?
힐링센터 말고 이렇게 내려가면 바로 여기고 이렇게 돌아가면은
진짜 조금씩 먹어야겠다. 첫 번째 먹은 사람이 다 먹는 거야.
입 안 먹어도 돼.
여기로 가야
그냥 일로 갈까? 일로
열로 해서.
되겠네.
올라가자. 이렇게 해서 내려가자.
응.
좀 더 걷자.
나 컸어.
나 아직 배불러.
올라갔다 내려가면 되겠다.
나 아직 배불러. 김밥 먹고 전 먹고 배불러.
여기 친구야.
우리 이거 걷고 밥 먹으러 가야 된단 말이야. 빨리 소화시켜.
그래서 내가 맨날 가족여행 가면 많이 먹고 오는 이유가 언니가 이렇게 빡세게.
바이오 훈련 받나?
아빠도 이렇게.
다 먹었어, 근데.
한 방울 있어.
아니, 아니.
짜내면 나와.
플라스틱 안에 스며 있는 게 있어.
여기까지 와서 굳이 안 올라가.
여보, 이건 새 거야, 새 거. 사람들이 별로 안 받아.
이쪽에는 안 갔단 얘기지, 별로.
소희가 신문을 내기 시작했어.
서한이가? 힘들어?
그러면서 집안을 파는 거야.
물소리 들린다, 물소리.
이게 다리 엄청 안 좋아갖고 그래서 신랑아 내가 살 때
이거 물소리 들린다. 숯을 만들어서 팔았다고. 여보, 안산에 가면 고송정 있잖아.
아, 시원하다. 이게 뭐야? 어.
거기도 숯을 만들어서 팔았다 그랬잖아.
아, 숯 하는 데구나.
까마.
여기도 숯 만들어서 팔아서 생계를 이어갔대.
까마. 아, 그랬겠지, 옛날에.
아, 저 너무 이쁘다.
나무를 해다가. 어머, 이건 무슨 찻집 같다.
원두막.
힘들어. 일본보다 훨씬 정겹다.
그러네.
이쁘다.
저것도 이제 365일 불고 다니겠구만.
<laughs> 자다가 보는 거 아니야?
저 365일 불고
소희야!
말벌, 말벌. 말벌이
그래, 의무를 다하고 있구만. <laughs> 네, 거기 서 있어봐. 하나, 둘, 이쁘다.
화장실 좀 이따 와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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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하나, 둘, 나도.
저거 화장실이네.
자, 하나, 진영이 뛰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하나, 둘.
여기는 아주
어? 저기 중국식 화장실 있는데?
틀려가지고 너한테 달라붙나 보다.
야, 이거 봐. 사방동이다, 사방동.
어, 그러네?
엄마가 벌레 있다.
진짜 그런 거야? 가랑이 찢어지겠다.
너무 크다.
우리 아까 저기로 올라갔지? 아닌가? 여기 은근 넓다. 여기 구석구석 다니면 하루 종일 걸리는데? 저쪽에도 있어. 아, 여기가 여기가 아주 그냥 진짜 나무가 아주 참.
아빠 임팔라 보여줄게.
어?
빨리 걸어, 오빠 시작.
넘어져, 넘어져.
어떻게 몸이 가졌나?
야, 쟤 이명 오겠다.